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서초입니다. 국공립과 민간, 가정어린이집을 묶어서 함께 보육하는 서초형 공유어린이집. 도입 1년 만에 입소 대기가 40% 감소했고 학부모 만족도가 90%에 이르고 있습니다. 서초구가 공유어린이집 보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한 번 더 활시위를 당깁니다. 이번엔 교사 한 명당 돌보는 만 3세 아동 수를 15명에서 10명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아이를 돌볼 때 중요한 부분이 바로 관찰입니다. 그래야 아이가 요구하는 걸 미리 알고 아이가 생각을 펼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서초구는 기존 15명이었던 만 3세 반 정원을 10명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영아에서 유아로 넘어가는 시기, 교사가 돌보는 아동 수를 낮춰 아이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만 2세에서 만 3세 반으로 가다 보면 사실상 아직 영아거든요. 초창기에는 보육 인원 수가 작다 보니까 선생님이 좀 더 아이들 가까이 개별화 프로그램을 맞춰서 아이들의 하나하나를 좀 더 세심하게 보살펴 줄 수 있죠.
부족한 교사를 뽑을 경우 구는 교사 인건비 지원 범위를 기존 30%에서 80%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교사 업무 부담을 덜고 학부모들은 아이들이 더 나은 보육 환경에서 지낼 수 있어 만족감이 큽니다.
선생님들께서 조금 더 세심하게 아이를 봐주시는 것 같아서 매일 전화도 해주시고 오늘 아이가 어땠다 이렇게 좀 잘 관찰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더 믿고 <laughs> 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그 아이를 지원해 줄 수 있는지, 또 어떻게 그 아이가 자신들의 생각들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교육 환경이라든지 또 상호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 줄 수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지금 정책으로 실행해 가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만 3, 4, 5세 반 아이 특성에 맞는 유아전담 어린이집도 생겼습니다. 전문화된 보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대기가 많은 영아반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자는 취지입니다.
유아전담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나머지 어린이집은 대기가 많은 영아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유아는 전문 교육을 받는 동시에 영아의 입소대기 불만도 줄이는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서초형 공유 어린이집은 84곳, 서초구 어린이집 가운데 52%를 차지합니다. 구는 올해까지 80%를 목표로 공유 어린이집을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19로 지난해 고용시장은 침체를 겪었었죠. 이번 상반기 전망도 다소 어두워 보이기는 마찬가지인데요. 변화하는 채용시장 분위기 속에서 서초구가 구직자를 위한 맞춤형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상반기 고용시장 핵심 키워드는 비대면과 수시 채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경제연구원 자료를 보면 실제 상반기 신규 채용에서 수시 채용을 활용하겠다는 기업은 작년과 비교해 9.7%포인트나 늘었습니다. 불확실한 경제 상황 속에서 필요한 인력만 탄력적으로 채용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기업이 필요로 하는 어떤 업종이라든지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춤형으로 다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구직자들 입장에서는 일자리를 잡는데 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좀 준비하는 과정이.
취업 난이도가 점점 높아짐에 따라 자치구도 구직자를 위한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 서초구는 기업 현직자에게 직무 맞춤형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온라인 취업 특강을 운영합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 유수기업의 현직자가 멘토로 참여하며 연말까지 영업과 마케팅, IT 개발 등 10개 직무에 대한 교육이 진행됩니다. 많은 기업에서 이미 도입한 AI 면접 역시 취업 준비생에게 생소하긴 마찬가지.
AI 면접은 이제 대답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무슨 AI 게임, 그런 전략 게임이나 어떤 여러 가지 게임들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건 연습하지 않고는 사실 처음에 접했을 때는 당황하기 좀 쉽거든요.
4월부터는 반포일동 주민센터 IT 교육장을 활용해 구직자들이 AI 면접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됩니다.
요즘 취업 트렌드가 비대면이다 보니 AI 면접을 많이 실시하고 있는 기업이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청년들이 사전에 연습을 할 수 있도록 AI 면접 그리고 VR 가상 면접을 실시할 수 있도록 저희가 체험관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마주하게 된 비대면과 수시 채용 트렌드는 앞으로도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면 종합사회복지관이 주민을 대상으로 환경보호 공동체를 운영합니다. 우면동 그린 리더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지난 9일 그린 리더로 선발된 주민들이 모여서 앞으로의 계획을 나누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졌습니다.
환경오염을 막기 위해 그린 리더가 뭉쳤습니다. 우면종합사회복지관의 우면동 그린 리더는 주민 차원에서 환경보호를 실천하고 주변에 전파할 수 있도록 돕는 지역공동체 구축 사업입니다.
택배 이용과 그리고 일회용품 사용이 많이 증가해서 그와 함께 또 폐기물 오염에 대한 환경 오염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많이 또 심각하게 대두된 한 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마을을 환경 지킴이로서의 역할을 한번 해보자 해서 오늘 그 첫 단계인 그린 리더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린 리더로 선발된 주민은 모두 10명. 대부분 평소 생활 속에서 경험한 환경오염의 문제성 때문에 이번 활동에 지원했습니다.
그 회덮밥에 따라오는 이 용기들이요, 한 대여섯 개 되더라고요. 야채에 밥그릇, 국그릇, 초고추장, 반찬, 또 수저, 젓가락 이렇게 해서 1인분에 따라오는 게 한 7, 8개가 되는데 그거 보고 제가 놀랬어요.
연말까지 이어지는 정기 모임에서는 간단한 재활용 방법부터 버려지는 물건으로 전혀 다른 제품을 만들어내는 새활용 활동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앞으로 배우게 될 다양한 환경보호 방법을 지역사회에 전하는 메신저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안 그래도 주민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열린 공방 형태로 지역 주민 여러분을 초대해서 같이 제품을 제작하고 싶다는 의견을 표하셔가지고 저희도 생각 중에 있습니다.
주민들은 월 1, 2회 정기 모임에 참석해 관련 교육을 받은 뒤 하반기에는 직접 기획한 환경보호 캠페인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내방역과 서초역을 잇는 서리풀 터널은 평소 많은 시민들이 걸어서 통행하기도 하는 곳인데요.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가 좁은 보행로를 침범해서 보행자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이동수단에서 내려 보행하지 않다가 적발이 되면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서리풀 터널 안 보행로를 오가는 발걸음 사이로 자전거 한 대가 빠르게 지나칩니다. 보행로를 통과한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는 30분 동안 10대가 넘습니다. 통행금지 표지판이 무색하게도 이동수단에서 내려 보행하는 경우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보행로 좌우폭은 성인 2명이 나란히 걷기 적당한 1.8m 정도로 달려오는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좁죠. 여기서 자전거 오면 저 같은 경우는 무섭죠. 아예 이렇게 옆으로 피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쌩쌩 막 달려요.
자전거 도로가 없는 터널에서는 차도 우측 가장자리로 통행해야 하고 보도를 이용할 때에는 반드시 이동수단에서 내려 보행해야 합니다.
실제로 부과할 수 있는 사항입니다. 이게 저희가 계도 조치 기간이 없이 단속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단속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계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동구와 광진구 등 서울시 5개 자치구는 계도를 넘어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안전 증진 조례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초구의회 역시 지난 2월 말 전동킥보드 이용안전 조례안을 발의했지만 국회에서도 전동킥보드 안전 관련 법을 개정 중이라는 이유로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지역적인 특색을 반영한 그 안전 확보라든지 안전 교육이라든지 그 안전에 대한 가이드라인 마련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이거든요. 다음 회기 때 다시 한번 상정을 해서 의원님들의 동의를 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현재 서리풀 터널의 관리 주체는 서울시. 구 차원의 안전조례가 통과되면 터널 안에 개인형 이동수단 통행을 막는 장애물을 설치하는 등 보행자 안전을 위한 여러 방안이 모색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초구가 임대사업자 민원상담 카카오톡 채널 똑똑 임대봇을 운영합니다. 채널에선 임대사업 관련 법령과 정보를 안내합니다. 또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1대1 민원 상담이 이뤄집니다. 카카오톡 친구 검색창에 서초구청 등록 임대사업자를 입력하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초구는 채널 도입으로 민원 응답 대기 시간을 줄이는 등 업무 효율에 도움이 될 걸로 내다봤습니다. 서초구가 양재와 방배, 서초중앙 노인종합복지관의 경로식당을 리모델링했습니다. 새 단장한 경로식당의 이름은 서리풀 시니어 레스토랑으로 식당 구조와 조리 환경 등이 개선됐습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재개관을 미루고 있지만 저소득 어르신에게 식사와 반찬을 배달하는 등 긴급 돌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인사이드 서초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